맥추 감사절인데요. 아, 민수기 말씀을 잠시 중단하고 우리 감사절에 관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나라 뭐 농사하고 이스라엘 농사하고 좀 다릅니다. 왜냐하면 일단 날씨가 다르기 때문에 이 농사의 어, 시기도 다르고 또 작물도 다르고, 그래서 이 성경에 나타난 이 절기들은 전부 다 뭐와 연관이 돼 있냐면 농사와 연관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크게 이 추수를 두 번을 합니다. 상반기에 한 번 하고 하반기에 한 번 합니다. 그래서 상반기에 하는 그 추수는 주로 곡물, 곡식 추수를 합니다. 그리고 하반기에는 뭐를 추수하겠습니까? 과일, 과일을 이제 추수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가을 지나고 이제 겨울 초엽에 우리가 추수감사 주일 그렇게 드리고, 우리 상반기에는 또 맥추 감사 주일 지키는데, 이스라엘의 추수를 기준으로 하면 상반기에 하나님께서 곡식을 거두게 하신 것에 대한 감사, 이게 바로 맥추 감사절인데, 원래 맥추가 이 보리맥자잖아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이스라엘과 우리나라가 이제 날씨가 좀 다르고 기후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이제 요맘때쯤 보리 추수를 하죠. 그래서 우리 보릿고개 잘 넘기셨었나요? 저는 뭐 그 세대가 아니라 잘 모르지만 우리 어르신들 세대는 참 요쯤 되면 배가 많이 고프셔서 산에 가서 뭐 칡도 캐 드시고 또 나무 이렇게 껍질도 벗겨다가 죽도 잡수셨다 그러더라고요. 아, 근데 이스라엘의 이, 어, 이 이맘때의 절기는 보리가 아니라 밀입니다. 밀. 엄밀한 의미에서 이제 밀 추수인데, 이제 우리나라로 이제 가지고 오면서 우리는 밀보다는 보리 추수가 더 많고 또 우리 성도들에게는 더 익숙하죠. 그래서 맥추감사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근데 뭐 뭐라고 부르든지 간에 핵심은 똑같습니다. 상반기 동안 하나님께서 곡식을 주신 것에 대한 감사. 이게 여러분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아, 우리 맥추 감사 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이 양식을 주셨는데, 뭐 아주 초등학교도 아닌 유치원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사람은 어떻게 해야 살 수가 있습니까? 먹어야 살 수 있죠. 예, 그거는 뭐 본능적으로 알게 되죠. 아, 먹어야 삽니다. 그런데 성경 민수, 신명기 팔 장 삼 절을 한번 보시죠.
자, 먹어야 사는 우리들에게 어, 신명기 팔 장 삼 절은 뭐라고 하시는가 한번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사람이 먹어야 사는 존재인데 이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보니까 이 먹을 것 떡이잖아요. 이 떡으로 만자가 여러분 있죠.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다. 또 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뒤에 나오는 말씀이 뭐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 뭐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 말씀도 먹어야 된다. 떡도 먹어야 하지만 말씀도 먹어야 한다. 여러분, 떡을 먹는다, 먹고 산다는 거는 뭐 우리가 매일 경험하시니까 오늘 아침도 나오시면서 어, 양식 잡수고 나오셨죠? 밥 드시고 나오셨을 텐데 떡을 먹고 산다는 거는 뭐 다 알고, 그러면 말씀 먹고 산다는 건 무슨 뜻인가? 여러분, 이 성경 말씀 하나하나 매일 뜯어갖고 종이채 씹어 먹으란 뜻인가? 아니면 아, 말씀을 계속 읽으란 뜻인가? 이게 도대체 좀 모호하죠. 그래서 어, 이 의미를 떡과 오늘 말씀에 무슨 관계가 있느냐? 오늘 맥추 감사절을 맞이해서 이 떡과 이 하나님 말씀의 관계를 조금 더 우리가 묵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출애굽기 십구 장 일 절을 한번 보시죠. 화면을 한번 보시면, 자, 이스라엘 자손이 어, 애굽 땅을 떠났습니다. 그걸 유식한 말로 출애굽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성경 출애굽기가 그 기록인데, 이 출애굽한 다음에 얼마나 지났습니까? 시간이? 삼 개월. 여러분, 성경에서 이렇게 특별한 시간을 언급할 때는 그것을 좀 주목해 보라는 뜻이겠죠. 그냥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나 뭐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이렇게만 말씀하셔도 뭐 전혀 어, 이해하는데 어려움은 없는데, 꼭 집어서 삼 개월 지난 날이라고 딱 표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뭐 계산하기 좋아하시거나 숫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러분 계산해 보겠죠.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한 날이 절기로, 이스라엘의 절기로 무슨 절기입니까? 유월절이죠. 아, 아주 이제 공부를 많이 하셨네요. 유월절입니다. 그러면 유월절이 언제냐?
그거 이제 성경적으로 또 계산하기 좋아하는 분들은 계산하겠죠. 그 다음에 그 날짜로부터 삼 개월을 계산해 보면 날짜가 대충 나오게 되겠죠. 뭐 이 시간에는 뭐 그거 계산하려고 하는 시간은 아니고, 어쨌든 이 삼 개월이라고 하는 시간이 지났어요. 자, 그래서 시내 광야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여러분, 시내 광야에 가면 유명한 산이 하나 있어요. 무슨 산이죠? <laughs> 그렇죠. 시내 광야니까 시내 산이 그 앞에 있습니다. 여러분, 시내 산 딱 하면 뭐가 대번 떠오르십니까? 그렇죠. 십계명. 하나님이 십계명 내려주신 산이 시내 산입니다. 저도 올라가 봤잖아요. 밤새 올라가 가지고 새벽에 사발면 하나 끓여 먹고 주여 삼창하고 내려왔어요. 좌우간에 이 시내 광야의 시내 산에 여러분 도착을 해서 그 산자락 밑에 지금 다 텐트를 쳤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지금 옹기종기 지금 다 텐트 치라고 하니까 그 시내산 밑에 텐트를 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내산 자락에서 텐트 쳐놓고 몇 년을 사냐면 일 년을 살아요. 일 년을. 이때 뭘 하나님이 하늘에서 내려주셨습니까? 네, 하나님의 말씀 십계명을 내려주신 것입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 출애굽기 십구 장 다음인 출애굽기 이십 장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일 절이 출애굽한 지 삼 개월 되던 해 시내산에 도착했다는 기록인데, 그 바로 이어지는 출애굽기 이십 장이 여러분 십계명의 전체 내용이 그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출애굽한 지 삼 개월 되던 해 하나님이 하늘에서 뭘 내려주셨어요? 네, 말씀을 내려주셨습니다. 아, 유대 랍비들, 유대인들의 그 선생님들이 랍비잖아요. 유대 랍비들은 이 날을 무슨 날로 전부 다 가르치냐면 맥추절로 가르칩니다. 이 날이 무슨 날이라고요? 맥추절로 가르칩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유대인들에게 맥추절은, 맥추감사절은 두 가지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첫 번째가 무슨 의미입니까? 상반기 동안 예, 우리가 뿌린 씨앗에 대한 첫 열매를 주신 것에 대한 감사. 상반기 동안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신 것에 대한 감사, 양식을 주신 것에 대한 감사. 이게 첫 번째 의미고, 두 번째 맥추절의 의미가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것, 하늘의 양식을 주신 것에 대한 감사. 그러니까 땅의 양식을 주신 것과 하늘의 양식을 주신 것이 만나는 날이 무슨 날입니까?
맥추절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경적으로 이 맥추절은 단순히 우리에게 먹을 것만 주신 것이 아니라 뭐예요? 하늘의 양식인 말씀도 주신 날, 이렇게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인간이 먹어야 될 것은 인간이 먹어야 될 것은 떡만이 아니라, 그렇죠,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그게 바로 맥추절날, 맥추절을 지키면서 이스라엘 민족들은 양식을 주신 하나님도 노래하지만 말씀을 주신, 십계명을 주신 하나님도 노래하고 있습니다. 위아래로 하늘과 땅에서 지금 양식이 쏟아지는 날이 맥추절이에요. 그게 여러분 신약으로 넘어가면 오순절이 됩니다. 나중에 오순절 성령이 하늘로부터 부어지는 것, 나중에 기회가 되면 그 부분도 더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사십 일 광야 금식을 하시고 이 배가 얼마나 고픕니까? 여러분, 사십 일 혹시 금식해 보신 분 계신가요? 저도 아직 못 해봤습니다. 여러분, 사십 일을 여러분 아, 아무것도 안 먹으면 정말 말 그대로 죽기 직전이 될 겁니다. 여러분, 죽기 직전에 있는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뭐예요? 그렇죠. 당연히 먹을 겁니다. 지금 배고파 죽겠는 사람한테 당장 떡 한 조각이 정말 필요하지, 거기다가 뭐 십억짜리 돈다발을 던져준들 그 돈다발 씹어먹고 살겠습니까? 당장에 떡이 필요합니다. 예수님도 사십 일 광야 이 굶주린 다음에 이 정말 떡이 필요한 상황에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탄이 나타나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 돌덩어리를 떡덩어리로 바꿔 먹어라. 그랬을 때 예수님이 여러분 뭐라고 사탄에게 이야기하셨냐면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을 한번 보시죠. 예수께서 사탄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이 기록되었으되라고 하는 말은 여러분 성경에서 이렇게 된 표현을 읽을 때는 구약 성경을 의미한다 하는 거예요. 구약 신명기 팔 장 삼 절이겠죠. 기록되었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지금 예수님이 정말 먹을 게 필요한 상황 속에서도 뭘로 살아야 된다는 걸 가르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존재가 인간이라고 하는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간혹 우리 주변에 떡만 있으면 된다, 돈이 최고고 먹을 것이 최고다 라고 생각하며 사시는 분들이 혹시 주변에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전부 다 먹을 것, 떡과 연관돼서 사시는 분들 있죠. 그래서 그분들의 삶을 보면 어떻습니까? 계속 예, 이 먹을 것을 얻을, 얻는 쪽으로 월요일부터 주일도 없습니다. 계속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휴가도 안 갑니다. 계속 일만 합니다. 일이 좋아서도 뭐 그렇게 하겠습니다만 결국은 뭐예요? 그 사람의 가치는 먹는 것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떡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며 산다는 것은 어, 사탄에게 속고 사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여러분, 사탄은 지금 예수님도 속이고 있어요. 지금 굶주려 계신 예수님께 떡이 최고니까 떡을 만들어 먹어라, 이렇게 지금 속삭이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이 굶어 죽기 직전, 아사 직전의 이 상황에서 사탄의 말처럼, 사탄의 유혹처럼 여러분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었다면, 그리고 그 기사를 읽고 있는 우리들이 그 기사를 읽고 있다면, 아, 역시 떡이 먼저구나. 지금 죽게 생겼는데 하나님의 말씀이고 뭐고 뭐가 중요하냐. 일단 내가 먼저 살아야 되지 않냐. 봐라, 예수님도 죽기 전에 지금 죽을 지경에 놓였을 때 뭘 만들어 먹었냐, 떡 만들어 먹지 않았냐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정말 눈이 돌아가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사십 일을 굶고 정말 정말 돌이라도 씹어 먹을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은 지금 뭐를 말씀, 팔 장 삼 절 말씀을 정확하게 말씀으로 얘기하시면서 떡이 아니다, 떡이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떡이 먼저가 아니다, 떡이 전부가 아니다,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뭐가 제일 필요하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존재라고 하는 것, 그걸 지금 예수님이 굶어 죽기 직전에 지금 몸소 우리들에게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의 내용, 마태복음 사 장 전체의 내용을 쭉 우리가 제대로 읽었다면, 야, 사람이 무엇으로 사는지, 무엇이 우선순위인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직도 떡만 있으면 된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성도 가운데는 주일도 없어요. 하나님 예배하는 그 한 시간도 아까, 아까워서 후다닥 예배드리고, 아니 아예 예배도 나오지 않는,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당연히 하나님을 모르니까 뭐 그런다고 칩시다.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정말 우리가 떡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라고 하는 것, 정말 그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한다면 말이 아니라 오늘 예수님처럼 직접 몸으로 보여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사십 년 동안 뭘, 먹, 뭘 먹었습니까? 만나를 먹었잖아요. 만나, 양식을 먹었어요. 엄밀하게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식을 먹었다기보다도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예, 만나를, 양식을 내려주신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질문을 해봐야 됩니다. 하나님, 왜 양식을 사십 년 동안 주셨습니까? 물론 굶어 죽게 하지 않으시려고 그렇게 주셨겠지만, 여러분, 만나를 먹이신 이유가 있겠죠. 사십 년 동안이나 만나를 계속 먹이시면서 하나님 마음속에는 야, 얘네들이 이 만나 먹으면서 이거를 좀 알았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반대로 우리 인간 입장에서는 만나를 계속 먹으면서 깨달아야 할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예요? 그게 신명기 팔 장 삼 절입니다. 다시 한번 신명기 팔 장 삼 절을 한번 전체를 한번 천천히 읽어보시죠. 아, 너를 낮추시고, 이제 광야의 상황이죠. 너를 주리게 하시고, 때로는 광야에서 여러분 굶었습니다. 뭐 한 달, 두 달 월급 못 받은 거랑 똑같습니다. 지금 사업이 안 돼가지고 지금 돈줄이 꽉 막힌 것과 똑같아요. 그리고 어, 직장을 잃어서 지금 몇 개월 동안 실직 상태에서 돈 한 푼 못 벌고 있는 상황과 똑같습니다. 너를 주리게 하셨다. 또 너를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먹이셨다. 여러분, 이 광야에서 하나님이 두 가지를 체험하게 하신 거예요. 첫 번째, 주린, 주리게 하심도 체험하시고, 두 번째, 만나를 먹게 하신 것도 체험하신 거예요. 한마디로 먹이시는 것도 경험시키시고 또 굶게 하신 것도 경험시키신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인생 살아오시면서 정말 힘들고 어려웠던 그 시절도 경험하셨죠. 정말 자녀들 키우는데 수중에 천 원짜리, 백 원짜리 한 장 없어서 발을 동동 구르실 때도 있으셨고, 또 때로는 어 뭐 사업도 잘 되고 또 하는 일도 무탈하게 잘 돼서 주머니가 넉넉해서 자녀들에게 어 풀만 먹이다가 고기도 사 먹이시고, 또 형편이 되시는 분들은 유학도 보내시고, 또 여러 가지로 풍족하실 때도 있으셨죠. 여러분, 하나님이 광야에서, 우리 인생의 광야에서 주리게도 하시고 또 힘들게도 하시고 또 먹게도 하신 이유가 뭐라고요? 그 뒤에 이유가 나오잖아요. 보실까요? 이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다. 계속 떡을 주시고 있는데 계속 사십 년간 만나를 먹이시면서 하나님 마음속에는 뭘 깨닫기를 원하셔요? 얘들아, 내가 너희들에게 떡을 주고 있지만 너희들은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다. 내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을 이 떡을 받아 먹을 때마다 깨닫거라, 알거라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아, 나는 어떤 존재입니까? 우리 인간은 어떤 존재입니까? 떡만 있으면 되는 존재입니까? 떡만 있으면 우리 인간은 충분히 살 수 있습니까? 떡을 살 수 있는 재산만 있으면 우리 인간은 다 됩니까? 만약에 그렇게 생각한다면 아직 신명기 팔 장 삼 절의 말씀을 온전히 소화해내지 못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매달 우리에게 월급을 주시고 또 매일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쌀과 양식을 주시잖아요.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매달 수익을 나게 하시잖아요. 여러분, 그 월급, 그 수입, 뭐 우리가 지금 농사를 짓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월급으로 표현을 하는 것인데, 우리가 매달 여러분 수고해서 버는 그 월급, 그거 가지고 양식 사서 우리가 맛있는 거 사 잡수실 때마다 여러분, 우리가 뭘 배워야 되는 것입니까? 뭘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까? 야, 먹고 살기 힘들구나. 이거 배우셔야 되는 것입니까?
야, 내가 먹고 살려고 진짜 손에 지문이 다 없어지도록 아부를 하고 참 더러운 꼴, 험한 꼴 다 참아가면서 내가 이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정말 무서워서 그냥 끝까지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내가 그렇게 비굴하게 살아야 되는구나. 이거 깨달으라고 하나님이 매일 우리에게 양식 주시고 또 매달 우리에게 월급 주셨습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매달 월급 주시고 그 월급으로 양식을 먹게 하면서 우리가 먹으면서 깨달아야 될 것은, 야, 인생 참 힘들다, 인생 먹고 살기 힘들다, 이거 한탄하라고 그렇게 주신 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진정한 양식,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다시는 굶주리지 않는, 우리가 매일매일 먹어야 되는 양식 말고 영원히 목마르거나 영원히 배고프지 않을 그 양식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십시오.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매달 또 매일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그 의미이고, 오늘 맥추 감사절을 맞이해서 하나님이 땅에서 곡식을 주시고 하늘에서 십계명을 동시에 주신 날이 그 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정말 먹어야 될 진짜 양식이 있죠. 우리가 매일 식탁에서 식사를 하시면서 아, 오늘 밥이 맛있다 맛없다 이렇게 평가하기에 앞서서 이 양식을 먹으면서 우리 성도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 진짜 양식 먹여주십시오. 하나님 우리에게 영원하도록 있는, 영생하도록 있는 그 양식 하나님 허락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서 먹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진짜 양식이 뭔가 이미 우리에게 주셨죠. 요한복음 육 장 오십일 절을 보시죠. 요한복음 육 장은 여러분 잘 아시는 오병이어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 성경입니다. 오병이어. 상상만 해도 여러분 엄청나잖아요. 여러분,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남자 장정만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광주리가 더 되는 그 음식을 남겼어요. 여러분, 예수님 대통령 뽑아놓으면 이 나라 경제 문제 단방에 해결됩니다. 금리 금방 내려갑니다. 그때 여러분, 사람들이 예수님 따라와서 예수님 붙잡고 예수님을 뭐 삼으려고 그랬어요? 대통령 삼으려고 그랬잖아요. 임금 삼으려고 그랬잖아요. 야, 이 사람 우리의 왕 삼자. 야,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이런 일들을 벌이는 이 사람 왕 삼으면 우리의 떡의 문제, 우리가 매일 고생하는 그 양식의 문제, 매달 우리가 월급 받아 사는 그 문제, 그거 다 해결해 줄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을 붙잡는데 예수님 그때 하신 말씀이 육 장 오십일 절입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다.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우리가 살기 위해 먹는데 우리가 영원토록 살 수 있는 떡이 있다는 거예요. 그 떡이 무슨 떡이에요? 나다, 나다. 여러분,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말씀이 육신이 되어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셨다. 예수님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다. 신명기 팔 장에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되셔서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오셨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맥추 감사 주일인데요. 그저 상반기 동안 우리에게 양식을 주신 것 별로 감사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 우리가 너무 먹고 사는 게 풍족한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예전처럼 우리가 보릿고개를 겪어서 양식의 소중함을 깨닫고 막 이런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반기 동안 양식 주셨다, 별로 체감이 되지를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신 것뿐 아니라 동시에 여러분 육신이 되셔서 육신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 살아있는 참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또 먹게 하신 것에 대한 감사, 이 두 가지를 우리가 함께 기억하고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부터 식사하실 때마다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뭐, 뭐 건강도 기도하시고 또 뭐 물질의 축복도 기도하시고 또 여러 가지 기도, 식기도하실 때 많이 기도하시겠지만 이렇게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양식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하고 이 양식을 먹으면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 그 생명의 말씀, 즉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그분을 우리가 함께 먹음으로 사는 존재임을 가르쳐 주십시오. 또 깨닫게 하옵소서. 이렇게 여러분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 여러분 매일매일 우리가 이렇게 생명의 양식 또 땅의 양식을 매일과 같이 먹다가 어느 날 딱 천국에서 눈 떴을 때 여러분, 우리 앞에 뭐가 차려져 있냐면 식탁이 차려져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식탁 맞은편에 누가 앉아 있냐면 진짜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이 앉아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부터 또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날까지 우리에게 주신 양식을 대할 때마다 여러분, 이 양식이 진짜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가, 이 양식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자 하시는 의미가 무엇이고 사람이 무엇으로 사는 존재인가, 날마다 날마다 깨닫고 감사하며 식사하시는, 또 예배 마치고 또 내려가셔서 식사하고 가세요. 식사하시는 우리 동부의 모든 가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